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산포럼의 송석우입니다. 오늘 내용은 진작에 구상해 놓았으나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 한 달 넘게 지나버렸습니다. 주제가 우울해서 저도 하기 싫다 보니 게으름을 피웠습니다. 제목도 To Be or Not to be 라고 붙였습니다. 지금 경제가 몹시 어렵습니다. 세계적인 경제 공황이 올 것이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특히 내수 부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올해 2분기의 소매 판매는 14년 만에 최대로 하락했습니다. 통계청은 2024년 2분기 지역 경제 동향 분석에서 소매 판매는 2.9% 하락하여 2년 3개월째 연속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서비스업 상승률은 3년 만에 최저를 기록하여 광공업 4.8%, 수출 9.9%와 격차가 커졌다고 발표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비용을 최대한 줄이는 그런 짠물 소비가 새로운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에 노동시간을 주당 52시간으로 제한하는 정신나간 법을 제정할 때만 해도 일부 불평도 했지만 그럭저럭 버텼습니다. 그런데 경제 펀더멘탈을 망가뜨려서 문재인 정권에서 비롯된 문재인 불황이 길어지고 있으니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노릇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내년도 최저임금이 1만 30원으로 10,000원을 넘으면서 원가 상승 압박에 시달리는 외식업계는 비용 절감에 나서고 있습니다. 주문은 키오스크로 받고 서빙은 로봇에게 맡기고 이에 따라서 고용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폐업하는 점포들이 넘쳐나면서 빈 상가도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건물주도 임대료를 낮추기보다는 임대라고 써붙이고는 빈 상가를 그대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상가를 임대해서 사업을 하겠다는 사람도 없으니 달리 뾰족한 수도 없을 것입니다. 임대료를 낮추더라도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15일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폐업 신고를 한 사업자는 재작년에 86만 7천 명에 비해 13.7%가 증가한 98만 6천 명으로 통계 집계 이후 가장 큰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2분기 기준 자영업자는 566만 8천 명으로 전체 취업자 수인 2,883만 9천 명의 19.65%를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에 19.89%, 올해 1분기에 19.74에 이어 역대 최저 기록을 분기마다 갈아치우고 있는 것입니다. 20년 전에 27%가 넘었던 것과 비교하면 많이 줄었죠. 물론 미국이 6.6%, 독일의 8.7%, 일본 9.6% 등 주요 선진국의 두세 배 수준이 아직도 엄청 높은 수준입니다.
내수 부진이 소상공인의 감소로 이어지고 소상공인 감소가 다시 소비 고용에 타격을 주고 그게 다시 내수 부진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원리금 상환 유예와 만기 연장 같은 인공호흡기를 달아줬지만 자칫 연체가 치솟는다면 금융권의 건전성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물가를 잡겠다고 올린 금리도 소상공인의 숨통을 죄고 있습니다. 지난 8월 8일자 조선일보는 소상공인과 관련된 모든 지표가 악소리가 날 지경이며 소상공인들은 코로나 이후 최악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 내수 침체, 고금리, 배달앱 수수료 인상, 티메프 미정산 사태 등으로 지역신용보증재단이 소상공인을 대신해서 갚은 은행빚은 벌써 1조 2천억 원이 넘었으며 폐업 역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달 소상공인 비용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정책 자금 상환 연장, 전환 보증, 대환 대출 등의 금융지원 3종 세트를 포함한 종합대책을 발표하고 영세 소상공인에 대한 배달비 지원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금난이 더 심해지면 후폭풍이 대규모 고용 악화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금리 인하를 검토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한계에 내몰린 소상공인들이 체감하기에는 부족할 것입니다. 정말 딱한 것은 아무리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소비자가 지갑을 닫는데 소상공인이 무슨 재주로 버틸 수 있겠습니까? 일부 소상공인은 억지로 버틸 수 있을지 몰라도 많은 소상공인은 결국 폐업 외에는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이 와중에 이재명의 민주당은 전국민 25만원 지원법을 기어코 통과시켰습니다. 언발에 오줌 누면 따뜻해질까요? 기껏해야 발가락이 동상에 걸리고 말 것입니다. 그 25만원을 살포하는 데만 1430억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13조 원의 11%에 해당하죠. 나중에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비용과 그때까지 발생할 이자는 또 얼마가 될지 계산도 안 됩니다. 그 돈은 두고두고 젊은이들의 멍에가 되어 우리 자식들의 어깨를 짓누를 것입니다. 다행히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그럴 것을 뻔히 알고도 계속 추진하는 것은 국민을 국가에서 배급하는 돈에 의존하게 습관을 들여서 좀비로 만들겠다는 수작이 분명합니다.
공병호 박사는 기업이 더 많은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도록 정치 사회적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확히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는 생산과 판매의 대부분이 아마 90% 이상이라 그러죠. 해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민노총이 기업활동을 불법적으로 방해하는 상황에서 민주당은 재벌 해체를 주장하며 온갖 방해를 일삼고 있는데 무슨 재주로 국내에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겠습니까? 삼성이나 이재용 회장과 관련된 신문기사가 날 때마다 국내 사업을 접고 본사를 해외로 이전하라는 그런 반어법적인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리는 것을 보면서 정치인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평생을 노력해 어렵게 일군 기업은 약탈적 세금으로 강탈당할 텐데 누가 힘들게 투자하려 하겠습니까? 양질의 일자리가 새로 생기기는커녕 있던 일자리도 대폭 대폭 줄어들 것이 불보듯이 뻔합니다. 이 문제가 소상공인에게만 국한된 것도 아닙니다. 경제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경제 주체들이 날줄과 씨줄로 얽혀 있어서 한 경제 주체의 문제는 다른 경제 주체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같은 대기업도 당장은 걱정이 없겠지만 전반적인 경기 침체가 계속된다면 국가경제 하락에 따라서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대기업들도 결국은 같이 어려워질 것입니다. 저 역시 문제만 잔뜩 나열하고 뭔가 내놓을 만한 뚜렷한 대안이 없으니 답답하고 죄송할 뿐입니다. 그저 참고 견디며 오랜 시간을 버티면서 나라가 정상화되고 경제가 되살아나기를 기다리라는 것 말고는 드릴 말씀이 없군요. 영화 한 편 보실까요?
도주 엄마, 나는 그래 생각한다. 힘든 세월에 태어나가 이 힘든 세상 풍파를 우리 자식이 아니라 우리가 겪은 게 참 다행이라고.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그 망할 놈의 6.25 사변을 우리 도주가 겪었다고. 서독 그 지옥 같은 작업장에 우리 기주가 들어가 있었다고. 여기 월남 이 전쟁통에 우리 얼라들이 돈 벌러 들어와 있다고.
모든 게 다 일어나지 않았으면 참 좋았을 낀데. 그래도 그런 일을 우리 자식들이 아니라 그냥 내랑 당신이 겪어빈 게 참 다행 아이가.
기가 막힙니다. 지금 젊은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못 사는 첫 세대가 될 것이라는 우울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서 고생을 해봤으니, 아니 뭐 최소한 우리 부모나 형 누나들이 고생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봤으니 설령 경제가 어려워지더라도 그럭저럭 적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태어나서 고생이라고는 해본 적이 없는 지금의 젊은 세대가 견뎌낼 수 있을까요? 뭐 견뎌내지 않으면 어쩌겠습니까? 견디기야 견디겠지만 우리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고통을 느끼면서 스스로를 비참하게 생각하면서 살 텐데 그것을 어떻게 지켜볼 수 있을지 벌써부터 마음이 아픕니다. 그게 두려워서 이 폭염에 부지런히 아스팔트로 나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에, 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